오늘은 저번 일, 이 세대 포켓몬에 이어서 삼, 사, 오 세대 포켓몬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삼 세대는 요 레쿠자랑 가디안 두 마리가 끝이거든요. 가디안부터 한번 볼게요. 가디안. 가디안 뭐 인기 되게 많은 포켓몬이죠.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삼 세대 플레이하면서도 가디언을 써보질 않아서. 요 정도? 그리고 레쿠자. 레쿠자는 만들어 놓고서 그란돈이랑 가요가 도대체 언제 만들어줄 건데. 얘는 관절 하나하나가 다 돌아가요. 뭐 음, 별 의미는 없긴 한데 그래도 나름 어, 전포라고 신경은 많이 쓴 느낌이죠. 그럼 뭐해. 크기가 조금은 더 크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얘랑 얘랑 지금 크기가 비슷해. 조금은 비루해 보일 수도 있다. 근데 뭐 감지덕지 해야죠. 있는 게 어디야? 삼 세대 일로 가. 저로 가, 저로 가. 둘 끝이고, 그 다음 사 세대. 사 세대 처음은 팽도리. 얘 또한 뭐가 붙었어? 퀵프라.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헉! 헉! 이런 느낌. 팽도리. 다음 사 세대에서 간지 담당 한카리아스. 사실 얘가 뭐 전설 포켓몬이라고 해도 진배 없죠. 지느러미 가동되고 꼬리 가동되고 뭐 당연히 팔 가동되고. 멋있어. 이게 포켓몬이지. 요 정도. 다음 다음은 루카리오 리오르 세트. 얘 또한 저번 뮤츠처럼 파동탄 하나 껴줘. 너 왜 못 써? 파동탄 하나 <laughs> 껴주거든요? 이거 하나씩 왜 껴주는지 모르겠어. 추파추스 같네. 야미. 저리 가. 필요 없으니까. 리오르도 뭐 뮤츠에 들어있는 뮤처럼 결국엔 그 뭐 사은품 같은 느낌이라서 별 특징은 없고, 그래도 발에 젤리 정도? 이런 느낌. 넌 뭘 가리키고 있는 거니? 요런 거? 아, 이거 왜 못 써? 됐다. 그리고 루카리오. 얘 또한 뭐 간지 캐릭터죠? 뭐 있어? 허리가 원래 이렇게 얇았나? 이 포켓몬이? 야씨, 장난 아니네. 너무 다이어트 빡세게 한 거 아니야? 얘도 젤리. 강아지니까. 요런 느낌. 음, 이 정도? 여기까지 사 세대. 그 다음에 오 세대인데, 아, 아니다, 아니구나. 너 있구나. 일로 와라. 너 왜 거기 있어? 따란. 아르세우스. 조금 잘생긴 사슴. 음. 발이 되게 엣지 있어. <laughs> 되게 우아, 우아해. 네 발 다 지금 힐을 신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요 정도? 뭐, 꼬리 가동되고, 가동되긴 한데 범위가 엄청 짧네. 그냥 끄덕끄덕 하는 정도? 가동은 목밖에 안 되는 것 같네요. 어, 뭐야. 어, 목밖에 안 되는 것 같네요. 목 정도? 얘 근데 표, 얼굴이 원래 이렇게 생겼나? 근접해서 보니까 되게 무섭네? 코랑 입이 없어. 어디로 먹어? 여기까지가 사 세대고, 다음이, 아, 얘네를 어떻게 해야 된다? 너무 많은데? 그, 아, 얘네 시리즈 아시죠?
큐레무, 제크로무. 아이고, 일로와 다. 잠깐만, 얘 이름이 뭐였대? 잠만 있어봐라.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제크로무, 제크로무는 기억이 나는데 얘는 레시라무. 맞아, 맞아. 레시라무, 레시라무. 큐레무. 조금 죄송한데 비켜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큐레무 목 정도 가동되는데, 어? 뭐야? 응. 얘는 애초에 뭐 디자인이 이렇게 뭐 짝짝이가 컨셉이라서 나름 또 재밌죠, 이, 이 친구가. 그거 같아. 티라노사우루스 같아. 팔 됐다 짧고 이런 느낌. 전기 플러그 양끝에 다 달려있고 요 정도? 그리고 레시라무. 포켓몬고에서 얘 잡으려다가 끝끝내 못 잡고 접었는데 참 갖고 싶었다. 복구하기 너무 늦어. 너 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니? 날개 정도 가동되고. 음. 요런 느낌. 얘도 우아해. 이뻐, 캐릭터가. 어? 이뻐. 비켜. 그 다음은 제크로무. 이 모습만 보고서 솔직히 얘가 전기 타입일 줄은 모를 거야. 어떻게 전기 타입이야? 악타입 아니야? 어. 날개 가동되고. 아, 또 지금 보니까 또 날개 가동하면 입을 벌리네요. 참 귀엽네. 뭐야? 이런 느낌. 그리고 이제 왜 존재하는지 모르겠는 화이트 큐레무, 그리고 어, 블랙 큐레무, 이런 애들 만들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애들 만들어주지.
요 정도? 참 못났다 얘들아. 미안, 내가 차별하고 싶진 않은데 너희들은 딱히 내가 애정이 안 간다. 사실 저기지, 아이디어 고갈로 인해서 어, 돌려쓰기 한 느낌이 강한 애들이죠. 얘도 한번 그래도 보긴 봐야지. 음, 이런 느낌 정도고, 그리고 남은 애가 일단 마지막. 잠깐만, 얘, 얘는 또 이름이 뭐였어? 비크티니 맞나? 비크티니야, 비크티나야? 아 참, 비크티, 비크티니 맞지? 응, 비크티니. 사실 얘는 인게임에서 얘는 얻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짠. 머리 돌리면은 아까 보셨겠지만, 아 뭐야, 어? 어? 머리 돌리면 팔을 들어야 되는데 너, 야! 서운하게 하네. 어쨌든 머리 돌리면 원래 팔도 이렇게 가동이 되거든요. 어? 원래? 말 좀 들어봐. 싫다네요. 어쩔 수 없지 뭐. 승리 포켓몬답게 V 하고 있죠. 아 근데 어? 이상하다. 적당히 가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조금 조금씩 아파하네. 이 정도. 끝.
First to fight for the right and to build the nation's might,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Proud of all we have done, fighting till the battle's won, and the army goes rolling along. And it's high, high, hey, the army's on its way. Proud of the day the sun is sun. For wherever we go, you'll always know that the army goes rolling along.